스핀량도 이천대로 너무 좋고, 어, 스매시 팩터도 일 점 사구로 너무너무 좋고요.
예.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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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건 좋다 그러더라고.
예. 예, 예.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상태에서 클럽 스피드만 조금 노-, 어, 높이시면은 뭐 이백 이상은 쉽게 쉽게 때리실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그, 저, 볼 스피드 나온다는 거 아까 그, 저, 그, 저, 프로님이 얘기해 주시던 거, 세 손가락, 두 손가락을 위에서, 위에서, 여기서 풀어지면서 던지는 거.
네, 네. 네, 네. 풀어줘야죠. 예. 그렇죠. 예.
풀어지는 거.
풀어줘야 던지죠, 이렇게.
어, 풀어지고, 풀어줘야 딱 던지게 된다, 이렇게.
예. 예. 그렇죠.
그럼 이거 탁 던지고 놓고 간 뒤에 이제 돌아라 이거지.
그렇죠. 예.
이걸 뛰지 말고.
그렇죠.
나는 자꾸 이게 자꾸 이렇게 뛴다 그렇게네.
뛰고 도니까.
뛰가지고 거리가 죽어뿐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저수지가 있는데 이 조약돌을 뭐 열 개를 튀기든 스무 개를 튀기든 많이 통통통통 튀어가는 원리는 더 낮게 이렇게 옆에서 사십오 도 뿌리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 예. 음,
이때 이제 내가 골프를 칠 때는 자꾸 이걸 뛰고 도는데, 만약에 이게 돌을 쥐어주고 조약돌을 한번 이렇게, 어, 이렇게 물수제비를 떠봐라 그러면 아무도 이 오른발을 뛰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근데 이상하게 골프만 치면 뛰고 돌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맞아.
그런데 이 내 머리의 상상 속에서 이 조약돌을 던져서, 어, 물수제비를 뭐 이십 개든 삼십 개든 많이 통통통통 띄우고 싶다. 그러면 오른발을 끝까지 잡아둔 채 이렇게 아마 던지고 싶을 거예요. 이게 골프도 똑같거든요. 자, 이게 이 방향으로 꺾이면은 계속 이 부상이 쌓이는 거고, 손목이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게 돼요.
예. 아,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요게 그냥 수직 낙하, 그냥 수직 낙하가 아니라 약간 사십오 도로 이렇게, 예, 낙하가 되면 요 그립이, 자, 여기서 그냥 수직 낙하를 해보시면은 이 그립이 벌써 이렇게 꺾이잖아요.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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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아니라 이 그립 끝이 손목을 감싸 안고 돌아야 돼요, 이렇게.
예, 예,
자, 여기 보시면 그립이 손목하고 왼손하고 계속 일체화돼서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음.
요렇게 돌아야 손목이 안 다치고 계속 칠 수가 있는데, 이 손목이 이렇게 수직 낙하를 잘못해서 꺾이는 순간 벌써 이게 데미지가 계속 반복해서 오는 거예요.
그래. 어, 어. 그래가지고 그런가 봐.
예, 예. 그래서 요 방향으로 이렇게, 요 방향으로.
그렇지. 어, 어, 어.
그럼 얘가 계속 이 일체가 돼서 샤프트하고 왼손하고 일체가 돼서 돌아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래야 다치질 않고 골프를 오래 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이런 원리입니다. 이렇게.
음, 음.
예.
맞아, 맞아.
예.
그 그런 걸 가지고 모르고 하면은 어제 그저께 그 저 저 우리 프로 그러더라고.
네. 네. 그렇죠. 네.
잘못된 걸 가지고 계속 하면 십 년을 해도 안 바뀐다 그러더라고.
네, 그렇죠.
<laughs> 그 얘기를 듣고 그래 그게 그래 그게 맞다.
예, 예. 아, 아. 네, 네.
그 말이 맞다. 그래가지고 오늘 내가 어저께 막 몸살 같은 막 나고 이래가지고 어제 내가 그 저 쌍화탕 하나 먹고 막 땀을 냈다고.
아.
자고 일나이 이 다리하고 막 전신 아파가지고 못 했는데 오늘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다가 전화할까 말까 하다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가만 생각했더니 아니야.
아. 아. 아.
요런 생, 이 생각이 들었을 때 가야 돼. 이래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여기서 여기에서 이래가지고 틀어 이거지.
네. 네. 그게 맞는 얘기예요.
이게 맞는 얘기잖아, 그죠?
예, 예, 예.
어, 그런 식으로 내가 치려고 그랬거든요.
예, 예, 예. 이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는데, 하나는 이 손가락에 이 힌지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왼손 세 손가락하고 이 오른쪽에 요, 요 두 개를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 헤드 스피드를 이렇게 빠르게 찰랑찰랑 하도록 요거를 아셔야 되고, 요걸 하다 보면 동시에 뭐가 되냐면 요 지금 팔꿈치가 각도가 변하지 않고 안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손목으로 탕탕 풀리게 돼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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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렇게.
예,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예, 요렇게. 예. 지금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예.
예, 요것만 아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예, 단순히 이렇게 수직 낙하를 한다고 해서 이게 뭔가를 아는 게 아니라 두 가지가 이렇게, 두 가지가 요렇게, 요렇게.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예.
예, 요렇게. 요 기술이 있어야 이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리 내려도 이거는 이 구질이 맞았다 틀렸다 잘 맞았다 안 맞았다 하는데, 이렇게 수직 낙하를 하더라도 이 수직 낙하한 후에 이 낮게 들어가서 이걸 타고 들어가려면 요, 이 기술이 있어야 돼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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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시에 이렇게 여기로 때리더라도 이렇게 들어가려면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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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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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손가락하고 요 오른쪽 팔꿈치하고, 예, 두 가지 요소가 이렇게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야, 그래서 이, 그래서 아마추어 프로가
클럽 페이스가 열렸잖아요.
예.
그럼 요걸 요렇게 해서 닫아주는 요게 필요해요. 요 감각이 요렇게.
아,
예, 요 왼손 세 손가락에 요 감이 딱 잡아채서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아, 예. 아, 그렇지. 예.
근데 이게 그냥 갖고 오니까 열리는 거죠.
아, 타이트 주다.
요렇게. 예, 채찍질 하는 것처럼 요렇게.
그렇지, 그렇지.
예.
아, 그래, 그래.
예, 그럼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잖아요.
예.
이렇게.
들어가네.
예, 여기 top부터 이렇게 채야 돼요. 가서 치려고 하니까 늦는 거거든요.
아, 아, 예.
여기서 이미 채가지고 여기서는 이미 휘어져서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휘어져서 들어가게 벌써 이렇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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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찰랑찰랑해서 여기선 벌써 이렇게 휘어져 들어가야 돼요.
음, 예.
이렇게 채가 계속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예, 그러면 이제 세 손가락은 당기고 요 두 손가락은 밀고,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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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지. 예, 예. 밀고, 이게 체겠지.
이렇게, 예, 요렇게.
예, 예, 예,
요 드라이버에서는 요 손목과 손가락의 감이 엄청 중요해서 요 탑에서부터 이게 이 손가락이 걸려서 들어와야 돼요.
예. 어,
이렇게 뭔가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나야 돼요. 이렇게 손가락에.
아,
그게 위아래가 아니라 약간 옆으로 이렇게. 예, 그렇게. 지금 그거예요.
이거,
예, 그렇게 사십오 도로.
이렇게.
예, 예, 구십 도가 아니라 사십오 도로 조금 더.
사십오 도.
이게 들어오려면 이 각도가 약간 사십오 도로 이렇게. 예, 요렇게, 요 방향으로.
아, 예, 예, 예.
예, 이 방향이 아니고 요 방향.
어, 어, 어.
예, 이 방향으로 다니면 저렇게 밀려요.
요 방향. 예,
얘가 요렇게, 요 방향으로 이렇게.
예, 예.
예, 요렇게. 예, 요렇게 사십오 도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해야 얘가 땅하고 클럽이 닫힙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게 그겁니다.
아,
그러면 이 지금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 지금 요 오른쪽 팔꿈치가 사십오 도로 왔다 갔다 하면 이게 지금 이렇게 각도가 유지되면서 이렇게 살랑살랑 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위아래로 되면 각도 유지가 깨지잖아요.
아, 이렇게.
요렇게. 예, 요 각도를 유지하면서 손가락은 살랑살랑. 예, 요렇게.
아,
예. 그럼 이제 들어오죠.
와, 들어오네.
이렇게. 예. 들어오고 이제 좀 덜 맞았지만 거리도 좋고.
예.
살랑살랑 때리는데 다시 나갔던 놈이 들어오고 거리는 늘어나고.
<laughs> 예. 맞아, 맞아.
예, 지금 세게 때린 게 아니라 살살 손목으로만 톡톡 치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리와 방향은 좀 더 좋아지거든요. 예. 드라이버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아주 핵심 포인트입니다.
음. 맞아. 여기서 가는 게 아니고 사십오 도로 가야 된다.
예, 사십오 도로 돌아야죠.
사십오 도로 가야 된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십오 도로 탁, 어?
예. 그렇죠.
던지고 난 뒤 도면 된다 이거지요.
그렇죠. 예, 예. 좀 전에 밀렸을 때는 사십오 도는 됐는데 골반이 같이 도니까, 예, 예.
아, 같이 가면 안 된다.
가니까 밀리는 거고, 이거는 골반을 움직이지 않고 사십오 도로 내리니까 치고 난 다음에 같이 골반이 도는 거고.
아, 아, 아,
예, 그 타이밍이 이제 서로 손, 팔, 그 다음에 골반, 이게 이제 세 가지가 타이밍이 맞아야 돼요.
그렇게.
내가 아이언처럼 오른발이 떨어지면서 회전하면서 때리고 있는 거예요. 요게 아이언이고, 드라이버는 오른발에서 다 때리고 난 다음에 맞고 난 다음에 한참 뒤에 돌아야 돼요. 이렇게.
음,
예.
예, 그렇게 때리고 한참 있다 돌고.
그게 이제 그게 그렇게 내가 여기 배웠기 때문에 하체를 돌아라, 체중 이동 저리 돌아라 자꾸 이래 이러거든요.
예. 그러면 볼이 다 오른쪽으로 밀려버려요. 하체가 돌면. 때려놓고 도는 거죠. 그러니까 스윙축의 중심은 무조건 오른쪽에 있어서 드라이버는 뒤에서 때려야 돼요. 이렇게 때려놓고 돌면은 이렇게 가운데로 가는 겁니다. 원리가. 이래야 거리와 방향이 한꺼번에 다 좋아지거든요.
아, 방향도 그래가지고 자꾸 이렇게 치다 보면은 잘 지대로 이제 제대로 방향이 맞으면은 지대로 돌아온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돼야 거리가 쭉쭉쭉 늘어납니다. 어, 이제 조금 덜 돌았네요.
그걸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요게 나오는 거네요. 이렇게 드로우성 구지. 예.
야.
그러니까 몸이 돌면 손실이거든요. 그 모든 게.
아, 내가 그렇게 그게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거하고 들었던 거하고 그 프로님 그 얘기하시는 게 반대잖아, 반대.
예. 네. 네.
내가 이거 반대로 쳤잖아요.
어떻게 보면 반대죠. 그렇죠.
이것도 뛰어 떨어져야 된다 그러고 그래 쳤는데.
드라이버는 다 마치고 난 다음에 나중에 회전과 체중 이동이 나중에 일어나는 겁니다. 후 체중 이동, 후 회전. 예.
아, 그래, 그래 가지고.
근데 숏아이언일수록 선회전, 선 체중 이동, 후 임팩트.
그렇죠.
다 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뭔가 가게 이렇게.
예.
이거거든요. 이거.
예.
오, 예.
이거 그
훨씬 낫잖아요.
맞잖아, 그죠? 돌아오잖아.
거리도 좋고 방향도 좋고.
돌아오잖아. 자꾸 그 내 그 생각을 하고 치거든요.
예, 예, 예. 요, 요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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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걸, 그걸 자꾸 내가 프로님이 얘기하시는 거 있잖아.
이해 가셨죠, 이제?
요거, 요걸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풀어라.
예. 요거, 요거 임팩트 먼저 딱 맞고 나서 체중 이동 and 턴, 회전.
응. 어. 그렇지. 예, 예,
요렇게 가야 되는데 그전에는 아이언하고 같이, 같이 체중 이동하면서 임팩트.
예. 예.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빠지는 거죠. 왜냐하면 채가 기니까.
음.
채는 길고 회전하는 원주는 반지름은 훨씬 큰데 몸이 도르니까 이제 클럽 헤드가 늦게 도착하면서 열리는 거죠.
예.
그래.
그래서 일단 선타격 후회전.
음, 그것만 명심하고.
그러니까 이제 뭐 이북 애들이 전투기를 쐈는데 아니면 폭탄이 날라왔는데 일단 우리도 먼저 쏘고 나서 그 다음에 선타격 후 보고를 해야 되는데 옛날에는 일단 선타격 해놓고 그 다음에 뭘 돌든지 체중 이동을 하든지 뭐 하는 거죠.
예. 예. 그렇게. <laughs> 그렇지. 오른발 안 뛰고 탁 때리고 때렸다는 게 조금.
그래서 오른발을 축으로, 스윙 축으로 때려야 상향 타격도 되고 뭐 모든 게 되는 거지, 몸이 움직이면 일단 무조건 하향 타격이 되면서 페이드 구질을 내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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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예. 그러면 거리가 손실이죠. 아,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더 좋아졌습니다.
많이 도, 많이, 많이 돌아왔죠?
거리는 점점점 늘어나잖아요. 계속.
그죠?
예.
<laughs> 늘어나죠?
예.
그게, 그게 내가 자꾸, 자꾸 좀 프로님 얘기하시는 거, 그걸 자꾸 신경을 쓰, 이게 안 되지만은 하루 아니,
예. 예. 마지막에 조금 덜 들어왔지만 어쨌든 선 타격을 하니까 거리는 늘어나고 방향성은 이제 안정되고.
예. 예.
예.
근데 저 정도 나가는 거는 관계 없잖아요.
선수들도 이 정도는 다 나가요.
그러니까요.
예. 어느 정도 약간의 오차는 있는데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오른쪽으로 출발했던 게 왼쪽으로 가운데로 들어가면 이거보다 몇 메다는 더 나오죠.
저 정도는. 예. 그러니까요.
예.
내가 오십.
그럼 몇 개만 더 쳐보시고 오늘 이제 또 마무리 하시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죠.
네.
음, 네. 음, 네. 아, 그렇게 돼요.
어쨌든 훨씬 더 타격이 좋아졌습니다. 조금 밀려서 그러는데, 예.
예.
이게 뭐냐면 몸이 약간 미세하게 도는 거예요.
그렇죠.
어, 이거네요.
그렇죠.
어, 점점 느네요.
그렇게 되잖아요.
이거잖아요. 예.
예.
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또 이렇게 하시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오셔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니, 온 보람이 있다.
예.
그러니까 내가 한 두 번인가 받아봤네.
예.
근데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틀려. 해주는 게.
아무래도 이런 게 있습니다.
예.
어, 유망한 프로님이 있고 유명한 프로님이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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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유명해, 유명하다고 해서 나하고 다 맞진 않거든요.
아니야.
그렇지만은 덜 유명해도 나와 맞는 또 분이 있거든요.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너무 이제 유명하신 프로님들을 찾는 것도 괜찮은데 좀 여러 유명하지 않더라도 이 프로님하고 나하고 맞을 것 같다 하는 프로님을 또 찾아서 레슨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내가 딱 보니까 수많은 프로들이 유튜브를 하잖아.
예. 네. 네.
많다, 요새, 요즘은.
네. 네. 너무 거의 다 합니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 아무리 봐도 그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 한참 배우는 사람들, 젊은 사람들을 위주로 하는 스윙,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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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지.
네네. 네네.
내하고는 안 맞다는 거지.
네네. 드라이버에서만큼은 일단 in to out으로 드로우 구질을 내려면 일단 어깨와 손으로 맞아야 됩니다. 맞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체중 이동하고 턴하고 이렇게. 근데 그거를 이 타이밍이 바뀌는 순간 이제 페이드로 바뀌면서 이제 그게 더 심해지면 슬라이스가 나는 거죠.
음, 이렇게 이제 내가 여기 왔는 게, 예, 가볍게 서가지고 여기서,
예. 네. 네. 네.
여기서 아까 이걸 그 어떤 데는 이게 잘 맞아.
네.
어떤 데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잘 맞아.
네. 네.
어떤 데는 이게 그 어떤 데는 또 안 돼. 안 되고 이래가지고 이 사람 또 얘기했던 것들을 해볼까? 저 사람 얘기했던 거 해볼까?
네.
그러다 보니 엉망이 돼버린 거야. 스윙 자체가.
그래서 그 수직 낙하도 모르고 하면 독이 됩니다.
응. 예. 그렇게 그게 모르고 내가 자꾸 해니 이게 안 되는 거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내가 이 수직 낙하는 하는데 다만 전제 조건이 수직 낙하와 직, 직후에 수직 낙하 하자마자 이게 이렇게 손하고 팔의 동작이 병행이 돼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응.
이렇게. 예. 그렇게 되셔야 돼요. 그렇게. 예. 자, 첫 번째는 손가락으로 예, uncocking을 하면서 헤드를 풀어줘야 되고요.
풀어줘야 된다.
예, 두 번째는 동시에 이 오른쪽 팔꿈치가 각도를 유지하면서 볼로 접근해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예. 그렇죠. 그렇게. 예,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이때 오른발은 떨어지면 안 되고 임팩트를 가, 예.
이게, 이게, 어, 떨어지면 안 된다.
예, 가한 후에 체중을 다 볼에 싣고 나서 그 다음에 턴.
어. 이게 보면 이래 되면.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선 임팩트 후 체중 이동 후 턴.
<laughs> 예. 예. 예, 예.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예, 볼이 맞지도 않았는데 이제 돌기 시작하면은 벌써 페이드가 나기 때문에 벌써, 벌써 방향하고 거리에서 손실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원리가.
그래, 그래, 그래.
예, 예.
그래, 내가 여기 연습해가지고 있잖아요.
네네네. 또 한번 들려주세요.
예. 다음에, 예.
네네네.
그,